안녕하세요. 나합격 종자기능사의 꽃새입니다. 파트 쓰리 작물에서 챕터 쓰리 작물재배 환경, 우리 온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온도. 우리가 이렇게 T라고 표현하기도 많이 해요. temperature라고 표현을 해서 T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 온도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당연하게 알고 있지만 그것들을 식물과 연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온도는요, 먼저 광합성에 참 많은 영향을 줍니다. 광합성 속도, 우리가 광을 이용해서 포도당을 합성한 속도는 온도 상승에 따라서 증가하지만요, 저온보다 높다. 이 저온이라는 게 식물이 자라나는 그런 생육 저온을 얘기하거든요. 저온보다 높게 되면은 호흡량도 많아지기 때문에 광합성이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적정한 온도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호흡, 바로 연관돼서 얘기하죠. 호흡작용도 삼십이에서 삼십오 도, 작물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인 이런 온도 이후에, 어, 높아지게 되면 감소하기 시작하고요. 오십 도 정도의 엄청난 고온에서는 정지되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동화물질의 전류. 이 말이 좀 어려우실 텐데요. 광합성으로 인해서 생성되는 물질들을 동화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물질들이 생성됐으면요, 각각의 식물의 부위로 이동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온, 식물의 저온까지는 온도가 높을수록 빨리빨리 움직이고요. 저온이나 고온에서는 오히려 생성된 물질들이 이동이 느려집니다. 수분과 양분도 마찬가지예요. 식물의 저온까지는 상승, 온도 상승에 따라 증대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동이 줄어들고요. 증산, 증산이라는 거는 식물을 통해서, 어, 물이 이동하는 그런 과정이죠. 온도 상승함에 따라서 증산량도 증가가 된다라는 것까지 총 다섯 가지 광합성, 호흡, 동화물질의 전류, 수분 및 양분의 흡수 이행, 증산, 이 다섯 가지의 관계성에 의해서 온도가 영향을 줍니다. 먼저 유효온도부터 보고 갈게요. 유효온도, 유효온도 따라해보세요. 유효온도. 우리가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단어 자체가 어색하시거든요. 유효온도. 같은 말로 생육온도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살아갈 때 우리가 제일 적합한 온도를 생육온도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생육이 낮은, 가장 낮은 온도가 최저온도예요. 그리고 작물의 생육이 가장 최적의 온도, 이게 최적온도입니다. 최적.
그리고 생육이 가장 가능하지만 그중에서 높은 온도를 최고 온도라고 합니다. 최저, 최적, 최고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물론 낮과 밤에 따라 작물의 유효온도가 달라지기도 하고요. 생육 단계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영양생장이나 생시생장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거는 아, 작물이 생육하는데 온도가 유효온도, 생육온도가 있는데 가장 낮은 건 최저, 그리고 가장 높은 건 최고, 이렇게 가장 적당한 건 최적이구나. 이 단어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온도에 대한 개념입니다. 적산 온도, 적산. 별표. 이 적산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우리 어, 수학 시간에 미분, 적분할 때 그 나오는 표현과 유사합니다. 이 적산, 쌓아준다, 쌓아간다, 이 썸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자, 적산이라는 뜻은요, 우리가 하나하나를 이제 쌓아가는 표현을 할 때 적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식물에서의 적산 온도는 작물이 발아, 싹이 텄을 때부터요, 수확할 때까지 하루하루 온도의 평균 기온을 더한 거예요. 그래서 작물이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아니면 수확할 때까지의 생육하는 총 온도를 어, 일컫는 게 적산 온도입니다. 적산 온도를 알게 되시면요, 그 지역에서 재배 가능한 품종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 지역이 온도가 어떤지, 그 지역에서 이제 여러 가지 작물 생육이 어떤지를 그 적산 온도와 함께 연관돼서 아실 수가 있고요. 생육 시기가 여름일수록 훨씬 더 많은 적산 온도가 필요하겠죠. 여름에 더우니까요. 그리고 생육 기간이 긴 작물일수록 더 오랜 시간 키우기 때문에 적산 온도가 높습니다. 예시를 한번 볼까요? 여름 작물인 벼, 담배, 메밀, 조가 있고요. 그리고 겨울 작물인 추파, 맥류가 있고 봄 작물인 아마와 봄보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메밀, 메밀이 가장 적산 온도가 짧아요. 메밀꽃 굉장히 우리가 이제 봄철에 이제 여름 지나가는 그 순간에 많이 보실 수 있는 꽃인데요. 이 메밀이 굉장히 짧은 기간에 자랄 수 있는 그런 작물이에요. 대파 작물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온이 많이 필요하죠. 벼 같은 거에 적산온도 외워두세요. 삼천오백 도에서 사천오백 도. 이게 한순간의 온도가 아니고요. 벼가 이제 싹이 텄을 때부터 벼를 수확할 때까지 하루하루의 평균 기온을 더한 값입니다. 물론 이제 만생종인 품종일수록 더 적산 온도가 길고요. 빨리 수확할 수 있는 조생종일수록 훨씬 더 짧습니다. 그래서 아, 각각의 품종마다 각각의 작물마다 하루하루 쌓아가는 온도가 다르구나, 적산 온도가 다르구나 라는 것들을 기억해 주세요.
자, 세 번째, 온도 계수입니다. 큐 텐이라고 합니다. 큐 텐, 영어로 큐 텐. 자, 우리가 온도가 변합니다. 근데 그걸 십 도씨 기준을 가지고 변하는 거를 바라보셔야 돼요. 자, 온도가 십 도씨 상승하는 데 따르는 이화학적인 반응이나 생리적인 증가 배수를 온도 계수, 같은 말로 큐 텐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만약에 과일의 온도가, 과실을 이제 가지고 계시는데 그 온도가 십 도씨 증가했을 때 호흡량이 두 배로 변한다. 이런 거를 이제 실험적으로 파악을 했어요. 그랬을 때 큐 텐 값은, 그 과일의 큐 텐 값은 이인 거죠. 십 도씨 변했을 때 어떤 측정적인 반응들이 몇 배 변하는지 그거를 파악하는 그 계수가 큐 텐입니다. 자, 네 번째, 발아 온도예요. 요 문제는 자주 나오는데요. 발아, 싹 트는 온도죠. 우리 종자의 배가 생장해서 어린 뿌리와 싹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종피를 쇽 뚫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발아에 적합한 온도는 작물마다 달라요. 여기 옆에 보시면 이 벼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나올 만한 문제입니다. 최적 온도, 아까 보셨죠? 최적 온도는 삼십에서 삼십사 도, 최고 온도는 사십삼 도에서 사십사 도, 최저 온도는 팔에서 십 도입니다. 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식량작물이니까요. 꼭 외워두세요. 발아의 저고는요. 발아에 적합한 온도는 생육 온도보다 약간 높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싹 트는 거는 애기예요, 애기. 어린 싹이기 때문에 이 싹이 강한 에너지를 받아서 그 어려운 종피를 뚫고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셔서 아, 발아 저고는 생육 온도보다 약간 높아야 되는구나 뭐 기억해 주시고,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주는 정온 처리보다 일정한 온도로 해주는 정온 처리보다 변온, 낮에는 덥고 밤에는 조금 추운 변온, 온도가 변화하는 처리가 훨씬 더 종자의 싹트기에는 좋구나 라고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변화, 일교차, 변온 같이 보고 갈게요. 우리가 이제 일정한 온도가 뿐만 아니라 온도가 변했을 때에 식물에서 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일교차가 크면 감기에 걸릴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식물에게는 긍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일교차 먼저 정의부터 보고 갈게요. 일교차라는 것, 일교차라는 것은 하루 중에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의 차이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저 기온이 언제냐면요. 해 뜨기 직전이 바로 최저 기온이에요. 그리고 최고, 가장 더울 때는요. 오후 열두 시 정도가 가장 덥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추나 추동 이 계절마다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인 이론적인 사항들이 그렇고요. 우리가 일교차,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의 차이, 이거에 따라서 작물의 생육의 변화가 이렇게 이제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고 갈까요? 변온에 따른 작물 생육의 변화, 변온, 일교차. 변온은요, 작물의 생육을 변화시킵니다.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첫 번째, 발아. 아까도 보셨죠? 이 작물의 싹트기를 조장하고요, 발아가 빨리 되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요, 동화물질의 축적. 어, 아까 동화물질 기억하시죠? 광합성으로 인해서 생성되는 물질을 동화물질이라고 합니다. 일교차가 크면요, 동화물질의 축적이 많아져요. 그리고 광합성 생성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저장하게 되고, 밤 기온이 너무 낮아지면 너무 장애가 발생하니까요, 너무 낮아지지 않게 그런 부분들은 조절해 주셔야 돼요. 세 번째, 생장합니다. 일변화가 작다, 일교차가 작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만들어놨던, 낮에 만들었던 광합성 물질의 소모가 왕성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자라게 돼요. 그래서 밤의 기온이 낮지 않기 때문에 밤, 밤에도 계속적으로 호흡을 통해서 동화물질의 소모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 덩이 뿌리, 덩이 줄기, 인경, 이렇게 알뿌리 식물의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고구마, 대표적인 괴근 식물이죠. 이 고구마는 변온에 의해서 더 크게 발달이 됩니다. 괴경, 감자도 마찬가지예요. 변온에 의해서 더 크게 발달이 되고요. 마늘, 인경이죠. 비늘줄기입니다. 저온이 경과된 후에 비늘줄기가 만들어졌어요. 그 이후에 고온 장일이 되면 비대해집니다. 그래서 이처럼 알뿌리 작물들은 온도 변화에 의해서 그 알뿌리의 크기가 비대해고 더 발달됩니다. 이런 이론적인 사항을 알고 계시면 그거에 적합한 처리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그런 지역에 적합한 데서 재배하시는 게 훨씬 더 튼튼하고 효율적인 작물들을 재배하실 수 있겠죠. 다섯 번째, 꽃피는 개화입니다. 이 맥류는요, 변온이 작은 것이 출수 개화를 촉진합니다. 이거 시험에서 잘 나와요. 맥류는 변온이 작은 것이 출수 개화를 촉진한다. 일반적인 식물들은요, 변온이 컸을 때요, 밤에 기온이 낮을 때 어, 동화물질의 축적이 많아져서 개화를 촉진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결실이에요. 우리가 과실이나 여러 가지 생성된 종자를 얻고 싶을 때 가을에 결실하는 작물들은요, 대체로 변온이 커서 결실들이 좋아집니다. 사과 같은 경우에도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컸을 때 더 튼실한 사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일곱 번째, 성발현이에요. 박과채소 같은 경우에는 저온 단일에서는 암꽃, 고온 장일에서는 수꽃으로 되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져요. 박과채소, 수박, 호박, 뭐 참외 이런 채소들 있죠. 이런 채소들은 이 온도와 일장에 따라서 암꽃과 수꽃의 비율이 좀 달라진다는 그런 온도 변화와 작물의 성 발현, 그런 차이들을 알아두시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일곱 가지를 하나하나 보시고 문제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온, 지온, 그리고 이것과 관계된 작물의 체온의 변화예요. 수온, 첫 번째 물의 온도죠. 수온, 물의 온도는요, 물의 최저 온도, 물의 최고 온도는요, 일반적인 대기 중의 기온보다 약 두 시간 정도 늦게 옵니다. 지온, 땅의 온도도 지온의 최저, 지온의 최고 시간도요, 기온보다 약 두 시간 늦게 와요. 비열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 건조한 흙, 건조한 흙토의 경우에는 기온보다 높을 수도 있어요. 그건 오히려 비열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죠. 또 작물의 체온입니다. 밤이나 그늘에 있는 작물의 체온은 흡수하는 열보다 이 열을 방열하는 게 우세해서 기온보다 좀 낮아요. 그리고 여름이나 한낮에는 작물의 체온은 흡수하는 열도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온보다 훨씬 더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의 온도, 땅의 온도, 작물의 체온, 이것도 일반적인 대기와 비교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공기입니다. 자, 이거 굉장히 자주 나왔던 필답으로도 출제되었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대기 중의 조성분 물질이 질소, 탄소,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이렇게 그다음에 그 기타 외 가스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질소는요, 특히 균류균, 아조토박터와 함께 공기 중의 질소를 잡아서 우리가 식물들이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산소는요, 호흡에 발, 발생이 되고 호흡을 할 때 이용이 되는 거죠. 사용이 되는 거고, 이산화탄소는 호흡 시 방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억하시고, 이산화탄소는 또 광합성할 때 이용하죠. 그래서 산소와 그다음 이산화탄소의 호흡과 광합성에서 이용되는 부분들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요거 필답에 처음 나왔을 때 출제되었던 내용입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이산화탄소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고 갈게요. 이산화탄소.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높아지면요, 일반적으로 호흡성, 호흡 속도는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탄산가스에 의해서 호흡의 억제는 과일이나 채소의 저장에 이용이 돼요. 이걸 무슨 저장이라고 한다? 씨에이 저장이라고 합니다. 씨에이 저장. 필답에서도 나왔습니다. 광합성에서는요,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게 되면 어느 한계점까지는 광합성 속도가 증대가 되죠. 그래서 이산화탄소는 광합성할 때 특히 필요한 거죠. 자, 그리고 그 밖의 영향으로는 암발화를 촉진하기도 하고 저장성을 향상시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산화탄소 십이, 탄산 십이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기 분야에서 이제 더 연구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 이산화탄소 십이는요, 인위적으로 이산화탄소를 증가시키는 거예요. 어디서? 시설에서 이용되죠. 우리가 밖에 노지에서 이산화탄소를 아무리 주신다고 하면은 이 대기의 바람에 의해서 이제 이 이산화탄소가 어 이제 공기 중에 흘러가 버리니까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산화탄소 십이, 탄산 십이는요, 온실 내에서, 시설 내에, 시설 내에서 해주셔야 돼요. 자, 보통은요, 이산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영 점 영삼 퍼센트, 물론 점점 높아지고 있지만 요 정도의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광합성의 효율을 높여주기 위해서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삼 퍼센트까지 인위적으로 높여서 이제 주게 됩니다. 그래서 광합성을 위해서 이제 이산화탄소를 높여주시면요, 광합성이 증대가 되고, 증대가 되면 뭐가 좋을까요? 작물의 생육이 촉진되고 수량 및 품질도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주냐면 씨오투 포화점까지 주셔야 돼요. 그래서 대기 중의 농도에서 칠에서 열 배 정도 주시는 게 가장 맞다라고 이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농도에 관여하는 거는 계절과 지면, 땅의 거리와 식생, 식물이 살아가는 생태와 바람과 미승 유기물, 이거에 관계된 요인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은 천천히 읽어봐 주세요. 자, 그리고 토양 공기를 좀 일컬어 보고 싶어요. 우리가 대기의 공기는 아까 처음에 보셨는데 토양 공기는 대기의 공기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토양 안에 여러 가지 생태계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미생물도 있고 토양의 구조적인 특징들도 있고 화학적인 특징들도 있기 때문에 토양의 공기는 질소 부분에서도 약간 대기보다 부족하고 산소보다는 이제 주, 조금 더 이제 변화가 있습니다. 특히 이산화탄소가 제일 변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토양 안에 생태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많은 미생물들이 있기 때문에 이 호흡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이산화탄소가 변화가 있어서 토양 안에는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보다는 훨씬 더 많습니다.